저기 왠지 미끄러질 것 같은데. 아, 왜 일로 왔지? 아이씨. 아. 성공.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춥다. 얘, 너 읽기 너무 빡셌다, 얘. 잘 가. 똥. 내 거는 약간 이런 모양이기도 했는데. 이거. 이렇게 생긴 이런 거였는데 이거랑 비슷하죠.
이것만 하나 영수증 이거는
이렇게. 굳이 똑같은 거 아니어도 크기만 맞으면 상관이 없어 보이는. 그럼 이거
이거이 더 비싼 거예요?
상관없지. 이거 할까?
5개만 더 주실래요? 이거 영수증 안 해주세요. 영수증.
이거 하나 물어봐요. 소매하시는 거. 이렇게 하나만 더 판매하세요? 네, 이거 하나만 살게요. 하나 해서 300원에 구매했습니다. 신기하죠? 나만 신기한가? 나 저렇게 파는 거 이번에 처음 봤는데. 제가 방문한 날이 토요일인데 6시, 공식적으로는 6시까지 운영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닫은 상가가 되게 많아요. 이제는 여기 구경을 갈 거예요. 이렇게 다 문 닫았어. 이 먹는 젤리같이 생겼다, 얘. 그래, 이런 수도 한번 놔보고 싶긴 한데. 네. 와, 이거 뭐야. 와, 이거 미니어처 이런 거다. 너무 귀엽다. 아, 그러게. 요거를 그냥 통째로.
안 보이지? 안 보이지? 너무 높아서.
야!
엄마가 많이 사지 말랬어.
와.
고른 다음에.
아, 너무 티 나는구나. 응. 사람 많아.
어머나. <laughs> 토토로 메이. 야, 뽑기 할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둘어 누워있네 얘. 3,000원이네 얘. 여기 동대문에 닭한마리 그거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닭이 세팅돼 나왔는데 여기에 이제 떡사리를 추가한 거예요. 얘는 다 끓으면 넣으래요. 먹는 방법이 저기 위에
다대기 한 스푼에 간장 한 스푼, 식초 한 스푼, 겨자 2분의 1 스푼을 넣어 입맛에 맞게 양념을 하라고.
일단 이 다대기 한 스푼, 간장, 식초, 야, 겨자 맛이 강한데? <laughs> 이게 다대기 양념이라고? 밑반찬을 이 김치 하나에 마늘은 이거 다 넣어야 되나? 김치는 물김치 같기도 하고 그냥 김치 같기도 한 묘한 중간 맛? 국물 맛이 어떤지 궁금해서. 삼계탕 맛인데? 삼계탕 맛이에요. 삼계탕 맛. 담백하니 좋다. 김치가 내 스타일. 밤에 흥인지문 나름의 야경. 아씨, <laughs> 또 욕 나올 뻔했네. <laughs> 나름 오르막이었다고 배부른 상태에서 왜 너무 배불러도 기분 나쁜 거 아시죠? 거기에 더해서 어필인지라 힘들어서. 여기서 이렇게 숨어갖고 총 같은 게 겨눠서 이제 온다 하면 빵! 또 여기 이런 데서 이렇게 있다가 이제 대포를 빵! 여기 이렇게 조명들이 있는데 지나갈 때마다 시력 상실. 아이쿠 눈부시. <laughs> 아, 힘들어. 조금만 쉬어가자. 카페가 있어요. 이름이 개뿔이래요. 개뿔. 개뿔. 여기야말로 루프탑이네, 루프탑. 여기가 이화 벽화마을 뭐 그쪽인 것 같아요. 뭔가 벽화 있는데. 아니야. 아까 에피톤 프로젝트 노래 중에 이화동 들어가는 제목의 노래가 있는데. 오, 뮤지엄이야? 뮤지엄? 뮤지엄인가 봐. 아, 이거 풍선 벽화인가 봐. 조금 더 위로 올라오니까 진짜배기 전망대가 있네요. 근데 좀 뿌옇다.